샹들리에가 약간 부의 상징 아닙니까? <laughs> 약간 어?
<laughs> 패브릭 소파가 아니고 이거는 제가 지금 커버를 씌워놓은 거예요.
그리고 이런 굴곡 같은 게 어떻게 이렇게 잘 맞죠?
여기 딱 들어와 있으면 어디 놀러 온 것 같고.
어, 진짜 여기만 보면은 강릉이에요, 이미.
<laughs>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동탄에서 아이를 키우고 있는 삼십 대 이선주라고 합니다.
네. 여기 공간이 몇 평인 거예요?
여기는 삼십삼 평이에요.
아, 이게 진짜 이거 말이 안 되는 게, 아니 거실부터가 일단 삼십삼 평으로 절대 느껴지지가 않아요.
<laughs> 네네.
여기가 또 아이가 있는 집이라고.
네.
근데 어떻게 이게 유지가 될 수 있는 거죠?
어, 일단 청소를 매일매일 하고요. <laughs> 근데 아이가 워낙 깔끔쟁이라서 네, 잘 유지하고 있어요.
네. 야. 네. 아니 저도 이제 삼십삼 평, 삼십사 평 이 정도가 국민 평수잖아요.
네.
와, 저희 집이랑 비교했을 때 너무 공간 차이가 많이 나가지고 이 정도면 진짜 사십 평이라고 해도 믿을 것 같아요.
네. 실제로는 한 사십 점 육 평이라서 보통 삼십삼 평보다는 훨씬 더 커 보이는 느낌이에요.
네. 요 거실에서 좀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저희 룸스프레이 가지고 왔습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간단하게 한번 맡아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어, 뿌려봐도 되나요?
네, 좀
디자인이 엄청 예뻐요.
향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는데.
어, 되게 우디우디한데요?
어, 맞아요. 살짝 우디한 향이 나서.
어, 약간 그 호텔 같은.
네. 네네. 약간 그런 거에 잘 어울릴 것 같더라고요.
어, 네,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그럼 현관부터 한번 좀 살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럼 이제 현관부터 보이는데 중문부터가 약간 일반적이랑 좀 다른 디자인이네요.
네, 이렇게 양개형이고 약간 프렌치한 중문이에요.
네. 프렌치형, 네.
네네.
그리고 현관에서 살짝 눈에 띄는 거는 여기도 시공이 들어간 건가요?
아, 이거는 기존에 있던 거고요. 그냥 필름 작업만 한 거고.
아, 필름 작업만 해가지고. 근데 이게 이따가 보여드리겠지만 전체적인 룩이랑도 이게 좀 잘 맞는 느낌인 것 같아요.
네.
라인이 들어가 있는 게.
네네.
그리고 이 바닥도 전부 다 시공이 들어가 있는 거죠?
아, 여기 같은 경우에는 원래 디딤돌이라고 해서 여기가 검은색이었고요.
네. 네. 네.
여기가 이제 약간 노르스름한 타일이었고 여기는 이제 강마루였어요.
네.
근데 여기가 보시다시피 현관이 좀 아담한 편인데 너무 답답한 거예요.
네. 네. 네.
그래서 좀 공간감을 넓히기 위해서 이제 여기를 타일로 시공하니까 저기까지 똑같은 걸로 하자.
네.
이렇게 해서 약간
아, 답답하다는 느낌이 전혀 안 들었어요. 그것 때문인가 봐요.
네네.
이게 이렇게 쭉 통일되어 있으니까.
네. 맞아요.
그러고서 약간 구조 자체는 일반 국민평수랑 거의 비슷한 것 같긴 한데, 바로 이제 우측으로 돌면은 화장실이 또 있죠. 이쪽에서도 일단 기존의 룩은 전혀 보이지 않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네.
여긴 시공이 전부 다 일단 들어갔다고 보면 될까요?
네, 여기는 화장실 덧방으로 했고요.
네. 네. 아, 기존 구조는 그냥 그대로 유지하고요.
네네.
어, 여기는 어떤 걸 제일 많이 고려하셨어요?
여기는 일단 이 타일이요.
타일, 아, 어?
어, 여기랑 똑같네요?
네.
아, 근데 차이가 딱 유광이냐 무광이냐.
네네.
아, 이러니까 뭔가 현관부터 이렇게 다 연결돼서 되게 더 약간 넓어 보이는 느낌?
네.
문이 열리니까.
맞아요. 그거를 노렸어요.
아, 아, 약간 이런 걸로 통일감 주면 되게 넓어 보이는구나. 약간 디테일한 게 좀 저는 보이는 게 여기 밑에 있는 요거 규조토 매트인 거죠?
네. 네, 맞아요.
저는 약간 이게 일반적인 거 아니고 약간 이것도 룩을 약간 통일시킨 그런 느낌이 좀 들어요.
네. 아, 네, 이것도 약간 프렌치한 느낌이 있어서 네, 오늘의 집에서 <laughs> 구매했습니다.
네. 아, 이거 가격대가 그렇게 비싸진 않죠?
이거 만 원도 안 했던 것 같아요.
어, 좋다.
네. 칠천 원대?
또 이 가격대는 일반적인 거랑 되게 비슷하네요.
네.
확실히 아이 키우는 집이다 보니까 요런 펜스가 있네요.
네. 네.
여기서부터는 근데 또 타일이 좀 달라지는 것 같아요. 요거는 어떤 거죠?
아, 원래 저희 집이 주방이랑 여기 복도, 거실까지 다 이 타일이에요.
네. 네.
근데 지금 아이를 키우다 보니까 좀 위험해서 이거를 시공을 했어요.
아, 바닥 매트 시공을 하신 거군요.
네.
전체를 다 깔았네요. 근데 이것도 비용 꽤나 많이 나오잖아요.
거의 한 사백만 원 중반대 나왔던 것 같아요.
와, 그러면은 일단 전반적으로 전체 다 들어갔다 쳤을 때 대략 어느 정도 비용이 들어간 거예요?
대략 한 칠천 정도 들어가지 않았을까요?
와, 이게 몇 년? 사 년 전에 하셨다고.
네.
와, 이게 비싸다고 누구는 들을 수도 있겠지만 사실 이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체 다 한 거를 봤을 때는 또 그 당시 치고도 그렇게 비싸다고는 할 수 없는 비용일 것 같아요.
네네.
지금 하면 훨씬 더 비쌀 것 같은 느낌?
맞아요.
와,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 메인 거실로 나오는데 샹들리에가 약간 부의 상징 아닙니까? <laughs> 약간, 야, 일단은 전체적인 룩 자체가 다 맞춰져 있다는 느낌이 들어요.
<laughs>
일단 화이트도 그냥 미니멀한 화이트도 있는데 저런 벽을 뭐라고 하죠?
웨인스코팅이요.
아, wainscoting 요런 무늬도 같이 들어가 있고 샹들리에도 있고 조명도 같이 맞춰져 있다 보니까 요런 거는 레퍼런스를 어디서 구하셨어요?
네. 네. 이런 거는 그냥 인터넷에서 조금 찾아보고 이제 제 취향 같은 거 반영해가지고 따로따로 그냥 저거는 이제 인테리어 업체에서 이제 제시해 준 것 중에 골랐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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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이거 샹들리에 같은 경우에는 제가 따로 발품 팔아서 네, 골랐어요.
네. 네. 아니, 근데 샹들리에는 사실 요즘에는 흔하게 볼 수가 없잖아요.
네.
가격이 얼마인지가 너무 궁금해요. 이게 가늠 자체가 안 되니까.
아, 제가 실제로 산 가격 말씀드리면 될까요?
네. 네, 실제로 산 가격이 아닌 것도 있나요?
가게에서 파는 거랑 이제 온라인이랑 차이가 너무 커서
네. 어, 오프라인에서는 얼마였어요?
오프라인에서 봤을 때는 뭐 설치 비용도 오십만 원 따로 받고 이제 샹들리에 가격만 했을 때는 사백오십이었고요.
아. 아, 그럼 다 하면 오백만 원이에요?
넘어요. 저기 전구가 지금 열여덟 개인데 저것도 다 따로 사야 돼가지고.
아. 아, 샹들리에 사면 같이 주는 게 아니에요?
네네.
그냥 세트에 맞게?
<laughs> 그 안에 있는 조명을 또 따로 사야 돼가지고 더 비쌌고, 그래서 너무 비싸서 제가 이제 인터넷으로 따로 구매를 했고, 저는 백만 원 중반대에 구입했던 것 같아요.
아. 네. 네. 오백만 원 넘는 게 <laughs> 백만 원 중반대로 떨어진다고요?
<laughs> 네.
어, 이런 건 되게 꿀팁이다. 오프라인에 사면 아무래도 뭐 바로 할 수 있거나 그러겠지만 온라인으로 사면 좀 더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그럼 요런 이제 조명이랑 여기는 조명 같은 것도 다 같이 이제 맞춘 거죠.
네. 골드, 골드 해가지고 색감은 좀 맞췄어요.
네. 아니 근데 저는 여기서 신기한 게 아이가 지금 네 살 정도 된 거죠.
네. 네, 네 살이에요.
근데 어떻게 이런 게 유지가 되죠? 평소에 유지가 되는 모습인가요, 이게?
네, 맞아요. <laughs> 아, 오늘은 장난감을 좀 숨기긴 했는데 이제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를 조금 활용을 했어요.
어떻게요? 네. 네. 여기요?
네, 여기다가 이제 책장을 둠으로써 이제 애기용품이 워낙 이제 알록달록하고 좀 정신없잖아요.
네. 네네. 그쵸.
그래서 그걸 좀 숨기고 싶어가지고 이걸 설치를 했고,
네. 아, 그, 요 밑에 혹시.
네, 맞아요. 밑에는 이제 애기 용품들 있고 여기 위에는 제가 워낙 소품 같은 것도 좋아하고 해가지고 제 스타일대로 꾸며봤어요.
네. 요거 살짝 한번 열어보면은, 아, 그래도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긴 한데, 아, 이 내부까지도 깔끔하네요.
네. <laughs> 네.
아, 일반적인 룩은 이렇습니다라고 사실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아, 열려 있어도 그렇게 뭐 애기 있는 것 치고 나쁘지 않은 느낌.
<laughs>
평상시에도 약간 이런 게 좀 습관화되어 있나요?
네. 그 애기도 잘 정리를 잘해요.
아, 아이는 이게 일반적인 집이라고 생각하겠죠?
네. <laughs> 여기도 한번 열어볼까요?
<laughs> 네, 네.
여기도 애기 장난감이랑 그냥 잡동사니들 넣어놓고.
와. 네. 아니, 사실 이게 전체적으로 보면은 약간, 어, 좀, 아, 확실히 아이 있는 집이다.
네.
약간 이렇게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어, 그런 말이 도저히 안 나오네요.
<laughs> 네.
열어도. 아, 근데 이제 또 닫혀 있으면 확실히 더 깔끔하긴 하다.
네.
이러면은 아이가 있다고는 상상을 하기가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이러면은.
음, 네.
아, 요거는 가격대가 어떻게 돼요? 네.
요거는 다 해가지고 이케아 세일 기간에 사십만 원 초반대에 구매했어요.
네. 이케아에 이런 게 있어요?
네.
아니, 이게 근데 또 디자인이 살짝 그 움푹 파인 그런 게 있잖아요.
네, 약간 wainscoting처럼 돼 있어서 약간 제가 원하는 그 프렌치한 느낌을 줄 수 있고, 그래서 저쪽이랑 좀 맞췄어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반대쪽에 있는 거랑 진짜 전체적인 디자인이 좀 비슷한 것 같아요.
네.
아, 야, 이런 포인트로도 좀 맞출 수가 있구나. 요것도 근데 여기 분위기에 되게 잘 맞는 것 같아요.
네. 아, 요거는 모던하우스 제품인데요.
어, 네. 화병인 건가요, 원래?
네, 원래 화병이에요.
원래가?
그냥 오브제로 써도 예뻐서 놨고,
근데 진짜 소품들도 다 정말 신경 써서 그런 게 느껴지네요, 뭔가.
네, 저것도 화병이고, 요거는 이제 탈취제, 이거는 이제 모조책.
네. 아, 모조책으로 이제 꾸미신 거구나.
네, 모조책. 이 책에다 모조책 껴놓고,
음. 아, 섞여 있으니까, 모르- 서- 아, 저 이 책 보고서, 어, 이 진짜 책을 많이 꾸미셨네? 이 생각했는데.
아, 뭔가 이것만 꽂았을 때랑 이렇게 꽂았을 때랑 느낌이 또 달라서 이렇게 꽂아놨고,
아, 요런 거를 할 때는 이제 컬러감도 중요한 거죠?
네, 하고 사이즈 중요하고, 북엔드예요.
아, 이거 북, 북엔드, 네. 아니,
이런 거는 원래 수저 받침이에요.
어? 아, 그래요?
수저 받침. <laughs>
아. 아니, 사실 저 북엔드도 요런 형태는 진짜 완전 처음 봤고, 보통 그 기역자로 된 그런 거 가장 흔하게 쓰잖아요.
네. 아, 네.
야, 이런 건 진짜 처음 보네요.
네.
근데 이게 심지어 여기 집에 너무 잘 맞아요.
음, 너무 프렌치해서 예뻐요.
얘도. 그니까요. 와, 층고가 엄청 높네요. 여기 층고 높으면 일단 장점은 너무 뚜렷한 것 같긴 해요.
개방감 좋고 그리고 약간 이국적인 느낌이 좀 들어서 제가 원하는 스타일이 조금 프렌치한 느낌이다 보니까 이국적인 느낌이 나면 좋겠다 했는데 약간 저것 때문에 더 이국적인 느낌도 있고 얼핏 보면 약간 주택 느낌도 나요.
아, 네네. 네. 네. 단독주택 같은 느낌이 살짝 들어요, 여기, 여기서는.
네네.
근데 이거 창문 뚫려 있는 것만으로도 와, 개방감이 너무 다른 것 같습니다.
네.
약간 이것도 같은 면적 대비해가지고 훨씬 넓어 보이는 효과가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맞아요.
그러면 약간 단점은 혹시 없나요?
어, 여기 아무래도 탑층이다 보니까 조금 춥고 <laughs>
아, 아, 탑층이라서 여기 가능한 거구나, 이 친구가.
네네.
덥다도 인 거죠?
춥다 덥다.
커튼 비용 많이 들었다.
아, 아니에요. 많이 안 들었어요.
아니에요?
아, 저희가 그 커튼이 원래 이렇게 막 속지, 겉지 있잖아요.
오! 네. 네네.
근데 여기는 view도 좋은 거실이라서 굳이 이렇게 어두운 것까지 하기가 좀 싫은 거예요.
네.
그래서 그냥 이렇게 속지만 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차르르한 느낌이고 이 집이 남동향이에요.
아. 네.
그래서 해가 막 그렇게 많이 드는 집은 아니라서 그냥 이것만 해도 되겠다 해서 많이 들진 않았어요.
네. 와, 근데 지금 여기서 보니까 view가 장난 아니에요, 네, 진짜.
<laughs>
와, 앞에는 바로 숲이 좀 있고, 여기가 이제 동탄 지역이죠.
네.
동탄에서 이제 서쪽 편도 있고 동탄역 기준으로 오른쪽 편도 있는데, 이 오른쪽 편으로 선택한 이유가 있나요?
네. 조금 여유로운 느낌에서 살고 싶어서 약간 여기 산 주변으로 왔고요.
아, 네네.
근데 너무 또 산 쪽으로 가면은 조금 도시적인 느낌과 조금 다를 것 같아서 일부러 좀 앞동을 선택했어요.
네. 네. 아, 그 안에서 이제 동 자체 또 선택을 하신 거예요.
네.
그리고 어, 요거 티비도 스탠드가 좀 독특하네요.
네. 이거는 빌티니 제품인데요.
빌티니, 네.
네, 그냥 밑에 뭐 장 두기 싫어서 그냥 남편이 이거 하자 그래서 이거 샀는데 네, 만족하면서 쓰고 있어요.
네. 네. 야, 요것도 되게 미니멀한 게 되게 예쁘네. 이것도 좀 따로 별도로 구매하려면 좀 비싼가요?
저거는 삼십만 원 중반대 줬던 것 같아요.
삼십만 스탠드 삼십만 원 중반대. 아, 근데 이 크기 대비해가지고 하면은 또 그렇게 부담스러운 가격대는 아닌 것 같기도 하고요. 이 정도 크기를 하려면은 되게 좀 비싼 거를 스탠드도 같이 써야 되잖아요.
네네. 이게 또 장점이 벽걸이로도 할 수 있지만 벽걸이 같은 경우에는 회전이 정말 살짝살짝씩밖에 안 되잖아요.
네. 그쵸. 네.
근데 이거는 뭐 저쪽으로 옮기면 소파를 이쪽에 놓고 이렇게 대각선으로 본다거나 이렇게가 가능하거든요.
아, 네. 어, 근데 실제로 약간 소파 같은 거 많이 옮기면서.
네. 네네, 맞아요. 여기 view가 너무 좋으니까 또 여기다가 소파를 놓으면 차 마실 때 저쪽 view 보면서 먹을 수 있어서 네, 여기다가 이렇게 놔서 약간 분리하는 느낌으로 자주 옮겨요.
네. 네. 아, 소파를 이렇게 옮겨가지고요. 아, 아니 저라면은 근데 여기 그 되게 넓잖아요, 거실 자체도.
네. 네.
뭔가 이 소파를 벽에 밀어넣고 싶을 것 같아요.
벽에 밀어 놓으면은 여기가 너무 어중간해가지고 네네, 뭔가 조금 활용하기가 애매하고 조금 집이 금방 지저분해지는 느낌이에요.
네. 아, 오히려 휑한 느낌인가요? 네. 네네.
그래서 일부러 이렇게 소파를 딱 놔서 이쪽, 이쪽 이렇게 나눴어요. 그 전에 있던 구조는요, 이 소파가 여기 있었고요.
그 전에도 했었는데. 네. 네.
그리고 이제 티비가 여기 대각선에 있었어요.
아, 아, 창은 또 가리지 않게?
네. 그래서 그때는 이제 이 가구가 없었고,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그냥 큰 소파가 하나 있어서 소파가 이렇게 되는 거죠.
아. 아. 네. 아, 이해됐습니다.
네.
어, 그리고 소파도 전부 다 패브릭 재질인데 약간 질감이 있는 것들로 구매를 하셨네요.
아, 아니에요.
네.
이거는 패브릭 소파가 아니고, 이거는 제가 지금 커버를 씌워놓은 거예요.
어? 아, 그래요?
네.
아니, 이게 근데
원래 색상은 <laughs> 이런 색상인데,
아, 네네. 이거 근데 커버를 요거에 맞춤으로 구매를 할 수가 있어요?
네. 커버는 오늘의 집에서.
아, 온데집에서 맞춤이 가능한 거예요? 아니면은
아니요, 그냥 나와 있는 제품을 산 거예요.
그리고 이런 굴곡 같은 거 어떻게 이렇게 잘 맞죠?
아, 여기 이렇게 그냥 손으로 쏙쏙 넣어가지고 여기 안에 네, 이런 게 또 들어있어요.
아, 그렇게 맞출 수 있게 나오는 거예요?
이런 게.
어, 이게 뭐예요?
<laughs> 이게 이렇게 고정시켜주는 건데, 네, 이렇게 모양 잡는 거예요.
아, 끼워 넣는 거구나. 와. 어, 이거 되게 좋다.
네.
이런 소파 같은 경우에 천갈이?
네.
그런 거는 들어봤었는데 이렇게 커버 씌우면 보통 엄청 넓은 블랭킷 같은 거? 그런 거 해가지고 씌워 놓는 그런 형태만 봤거든요.
네, 네. 음, 네.
이렇게도 나오는구나.
저희는 이제 모듈이라서 이제 따로따로 구매해가지고 이렇게 씌워서 붙인 거예요.
네. 얼추 이런 거는 근데 크기만 맞추면은 다 할 수 있는 건가요?
네, 맞아요.
어. 그리고 이 소파는 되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아요.
네. 요거는 이 인 소파고요. 이제 보통 저희처럼 조금 넓은 거실에서는 그냥 세컨 소파로 쓰기 좋고, 원룸이나 그런 데서는 그냥 메인 소파로 쓰셔도 되게 좋고, 되게 탄탄해요.
네. 그러니까요.
앉아보시면.
만약에 제가 이런 아파트에서 자취를 했다라고 치면은 뭔가 퇴근하고 와서 여기에 딱 반틈 걸터 누워가지고 약간 쉴 것 같은 느낌이에요.
네. 네. <laughs> 네네.
요거는 가격대가 어떻게 되죠?
이거는 이십만 원 초중반이에요.
저렴하네요?
네. 이것도 오늘의 집입니다.
오.
<laughs>
야, 진짜 근데 요즘에는 너무 비싼 걸 할 필요도 없는 것 같아요. 가성비 있는 것들이 너무 좋게 잘, 잘 나와가지고 예쁘게.
맞아요.
그 다음에 이 거실에서 또 살짝 돌리면은 구조가 이게 절대 삼십삼 평이 아니거든요.
네. 네.
와, 진짜. 야, 여기는 원래 이렇게 나왔었나요?
어, 저희는 원래 여기가 알파룸이었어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문이 있었고, 이제 마킹 공간이었는데 저쪽 보시면 city view예요, 동탄.
네. 아, 네.
그래서 제가 저 city view가 너무 좋아서 여기를 방으로 두기가 너무 아까운 거예요.
아, 네. 와.
그래서 여기를 트자 해가지고 이제 인테리어 하면서 여기를 텄고, 여기다가 조금 포인트를 줘서 여기도 조금 통일성 있게 맞추자 해가지고,
네. 네. 어? 그러게요. 또 요거는 가구인가요?
요거는 이제 대형 테피스트리인데요.
네.
이렇게 볼 때는 그냥 어 약간 입체적으로 보이는데 사실 이렇게 되게 평평해요.
되게 입체적으로 보여요, 뭔가. 네.
<laughs>
이, 이게 그림이에요? 이게 뭐, 뭐?
어, 이게 약간 벨벳 재질인데요.
네.
여기 샹들리에랑 이렇게 연결되는 느낌을 좀 줘서 공간이 이렇게 확장돼 보이는 느낌을 주고 싶었어요.
네. 아. 요렇게 보면은 요렇게 연결되는 느낌.
네.
아, 이렇게 뭐야?
네.
이렇게 보니까 훨씬 공간감이 엄청 느껴지는데요?
네.
네, 그래서 약간 프렌치하기도 하고 이제 조금 더 넓어 보이는 효과를 주려고 저기다가 놨어요.
이야, 요거는 그러면은 제품을 구매할 수는 없는 거죠? 이런 똑같은 거를.
구매할 수 있어요.
이, 이게 뭐라?
테피스트리. 네.
테피스트리. 근데 이런 거를 둘 수 있는 집이 많이는 없을 것 같아요.
네.
약간 <laughs> 이 크기가 커가지고 약간 이런 벽장식 같은 경우에 되게 디테일이 같이 있네요.
<laughs> 네네.
양쪽까지 같이 있어가지고 약간 느낌이 여기만 보면은 중세 그런 룩을 살짝 하려고 하신 건가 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주방 쪽으로 넘어가면은 사실 저 궁금했던 게 있는데, 사실 거실이랑 전반적으로 다 통일감이 많이 있잖아요.
네. 네.
유일하게 이제 바닥을 제외하고 아, 이 아이 집이 맞구나 싶은 게 이 아일랜드 식탁 앞에 책장을 놨네요.
원래는 여기가 이제 식탁이 있었는데요.
네.
이제 아이가 노는 공간이 원래 저쪽이었어요. 근데 제가 주방에서 뭐 할 때 아이가 안 보이니까 아, 그럼 위치를 한번 바꿔보자 해서 약간 과감하게 아이 책장을 이쪽으로 가져와 봤어요.
아, 네. 네. 아, 그래서 아이가 뭐 음식 준비할 때도 이제 여기서 시야에 다 보이는.
네. 맞아요.
어, 그리고 여기서는 근데 조명이 좀 많이 눈에 띄어요.
네.
요거는 어떤 제품이에요?
이거는 이케아에서 구입한 제품이고요.
와.
네, 가격대는 칠만 구천 원? 그 정도에 구매했던 것 같아요.
와, 아니 칠만 원대 이 정도 퀄리티가 나온다고요? 도자기 같은 느낌도 나고 되게 고급진데요?
약간 호텔 조명 느낌이라서 구매했는데 진짜 가성비 있는 제품이에요.
네네. 진짜 이거는 고급 호텔에 같이 놓여 있어도 이질감이 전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주방 쪽으로 가면은, 아, 여기도 전부 다 시공이 일단 들어갔네요.
네.
여기에서 일단 특징적으로 보여지는 게 일단 첫 번째로 요거 수납장은 뭔가요?
아, 이거는 분리수거함이에요.
엥?
이렇게 그냥 밖에 놔도 이질감이 없어서.
어, 한 번에 열리는구나. 아, 저는 이게 약간 얇잖아요, 수납장 치고는.
네.
그래가지고 어, 이거 되게 공간 활용하기 되게 좋겠다 이 생각했는데, 아, 이렇게 열리는구나.
네, 그래서 이렇게 들고서 그냥 나가도 되고 다 개별로 바구니가 빠지거든요.
네. 아니, 뭔가 만약에 장난감 수납용? 아니면 약간 잡동사니 수납용? 이런 걸로 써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이쪽으로 가보면은 저는 인테리어를 못한 입장에서 조금 부러운 게 이런 후드 같은 거.
네.
하, 이런 게 보통 검은색이나 아니면 좀 짙은 갈색 약간 이런 거라서 좀 눈에 많이 띄거든요.
음.
아, 근데 이걸로 바꾸니까 되게 예쁘네요, 진짜.
네, 이것도 약간 프렌치한 느낌이라서 너무 예뻐가지고 디자인 때문에 한 게 좀 커요.
네네. 네. 유럽 요리 그런 주방에서 보일 것 같은 그런 느낌.
네. <laughs>
아, 그리고 여기는 사실 뭔가 물건도 많이 안 나와 있는데 모루유리로 된 장식장으로 숨겼네요.
네. 여기 보시면 아이 책장이 여기까지 올라와요.
아, 네.
그래서 딱 이거 없이 놨는데 너무 이상한 거예요.
아, 네.
그래서 이거를 그냥 카페 분위기를 내고자 설치를 했는데 일단 여기 조금 잡동사니 놔도 이쪽에서 안 보이기 때문에 조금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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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그 깔끔하게 기준이 일반 사람보다 훨씬 높은 것 같거든요?
나 그래요?
이쪽을 숨기려고 하는데 아, 여기는 이제 반대쪽을 숨기려고 하는군요.
네네.
어, 그리고 좀 눈에 띈 게 요거는 멀티탭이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는 거죠?
네. 맞아. 이거 코드 떼면 이거 밑으로 내려가는데.
이것도 따로 시공이 같이 들어간 거예요.
아니요, 이거 순정이.
와, 이거 진짜 부럽다, 이거는.
저는 이걸 좀 가리고 싶어서 여기 이렇게 놔뒀거든요.
아, 얘도 배치가 여기가 된 게 얘를 가리기 위함이에요?
네네, 네.
그런 거 있을 것 같아요. 막 커버 같은 거 씌울 수 있는 아이템?
음.
약간 요즘에 쓰리디 프린터로 만들어주는 그런 것도 있거든요. 아, 근데 실용성 측면에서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안 쓸 때는 또 눌러놓으면 되니까.
네.
그리고 이제 이쪽 안방 쪽으로 들어가면은, 오, 여기는 이제 또 톤이 살짝 달라지네요, 무드가.
여기는 원래는 다 이렇게 화이트 실크 벽지로 할까 하다가 어, 그래도 뭔가 좀 포인트를 주면 좋겠다 싶어서 포인트 컬러를 좀 줬고요.
네. 네.
커튼으로 조금 상반되는 컬러로 해서 좀 이국적인 분위기를 주자 해서 줬는데
아, 정말 분위기가 확 달라져요. 뭔가 뉘앙스는 약간 비슷한 느낌인데 확 달라지는 분위기?
음. 제가 노린 거는 이 거실이 호텔 로비, 여기가 약간 숲이 있고 그러니까 리조트 같은 느낌이라서 약간 호텔 체크인 하는 느낌으로, 제가 사실 아기가 없을 땐 저기 바닥 타일이 또 반짝반짝 예뻤으니까 근데 지금은 좀 저렇지만 원래는 진짜 좀 그런 느낌이 났거든요.
네. 어, 어머, 예. 네. 네네. 지금도 저렇지만의 기준이 여기가 너무 높아요.
<laughs> 그래서 리조트 놀러 온 느낌으로 꾸미자.
여기가 너무 예쁜데 이거 자체도 짐 풀고 이제 딱 쉬는 느낌으로.
네네.
저 그리고 여기 딱 사실 보면서 좀 부러웠던 게 양쪽으로 이제 문이 나 있잖아요. 창문이 기역자로.
네.
개방감이 너무 다른 것 같아요, 일반 집이랑.
네, 맞아요. 개방감이 엄청 좋아서 일단 되게 여기 딱 들어와 있으면 어디 놀러 온 것 같고.
네. 어, 진짜 여기만 보면은 강릉이에요, 이미.
<laughs> 아, 그리고 여기가 조금 층고가 원래 좀 높아요.
네. 네.
그래서 일부러 이렇게 좀 떨어지는 귀여운 조명 달아줬어요.
아, 여기도 이제 약간 샹들리에 약간 큐티 버전.
네. 이게 뭐 사실 층고가 안 높으면은 조금 답답할 수 있는데 여기가 조금 우물천정으로 이렇게 파져 있어서 달아도 되게 구름 같고 예뻐가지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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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아, 이렇게 보면 진짜 구름이네요?
네. <laughs> 네.
<laughs> 아, 요거 노리신 거군요. 아, 근데 진짜 층고도 여기도 일반 집보다 이 우물천장 올라간 만큼 조금 더 높은 느낌?
네.
그 정도가 드는.
맞아요. 그래서 개방감이 더 있어요.
여기 근데 양쪽으로 이렇게 베란다랑 이것도 이제 이중문으로 돼 있고 그런데도 좀 춥나요?
네. 또 탑층이다 보니까
윗집이 있고 없고가 좀 차이가.
네, 그것도 있고 이제 저희는 외벽 쪽이라서.
어, 그 말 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기역자로 되어 있는 그 구조에서는 조금 춥거나 좀 더울 수 있다.
네. 네네.
근데 만약에 추위랑 약간 더위를 견딜 수 있다면, 어, 탑층 너무 부러운데요, 진짜로.
빈백 소파인데 일반 빈백을 써봤는데 일반 빈백은 좀 무너지더라고요.
네.
근데 이거는 네, 이거는 빈백 소파라서 좀 탄탄한 게 있고 일단 가벼워서.
어, 아, 그쵸. 모양이 막 흐트러지죠. 아, 어, 아, 빈백 느낌은 나는데 모양이 잡혀 있는 거군요.
네.
이 가격대가 어떻게 돼요?
이거는 제가 알기로 이십만 원 초반대?
그리고 저는 요 가구가 조금,
이거는 제가 어디 경기도 광주에 무슨 공장에 찾아가서 산 가구예요.
네. 네.
<laughs> 원래 얘가 거실에 있었어요.
공장까지 가서요? 네. 아, 거실에 있어서 되게 잘 어울렸겠네요?
원래 이케아 책장 자리에 얘가 있었어요.
이런 세로로 된 라인들도 같이 보이면서 같이 코너는 라운딩 처리돼 있어가지고 되게 예뻐요.
네. 네. 맞아요.
가격대는 어떻게 되나요?
팔십만 원 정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벽지랑 같이 의자랑 색상을 색깔을 맞춘 거네요.
맞아요.
어, 의자가 좀 근데 독특해요.
아, 이것도 이케아 제품인데요. 거기 이케아에 이렇게 그냥 세팅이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어, 벽지랑 그냥 잘 맞겠다 해가지고 샀고.
아. 아, 어쩐지 약간 들어오니까 뭔가 이케아 쇼룸이 되게 잘 꾸며져 있잖아요.
네. 네. <laughs>
딱 거기 들어온 느낌이 좀 들었어요. 저 궁금한 게 혹시 여기 있는 질감도 저쪽에 화장실이랑 맞춘 건가요?
네. 맞아요. 보통은 이렇게 파우더 룸이 이렇게 안에 있는데 여기는 특이하게 이렇게 밖으로 빠져 있더라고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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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네요. 진짜 생각해보니까.
네네. 그래서 그냥 살리고 이제 여기다가 필름 처리해가지고 깔끔하게만 맞췄어요.
아, 이런 컬러를 같이 잘 조합을 하셔가지고 이거 나와 있는 게 오히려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아무리 봐도 약간 이전 집의 모습이 전혀 안 남아 있거든요.
그냥 이런 필름이 다 원목인데 그 세련된 원목 컬러가 아니라 그 오래되고 올드한 느낌이었어요.
네. 음, 요것도 이제 아, 이제 요런 걸로 살짝 추측을 할 수가 있는.
아니요, 이거는 순정이에요.
그리고 요쪽 이제 안방 쪽에 화장실도 되어 있는데, 어, 여기는 또 거울이 다른 형태로 되어 있네요.
저기도 약간 그 호텔 느낌 주고 싶어서 색감을 일부러 좀 이런 색으로 했는데요.
아,
원래는 저런 통도 그냥 다 디스펜서에 넣어가지고 통일시켜서 썼는데 지금은 뭐 그렇게 막 할 시간이 없으니까 그냥 저렇게 알록달록하게 쓰고 있어요.
네. 아. 아, 근데 이 거울 같은 경우에도 아까 전에 작은 화장실에서 봤던 그거였다면은 이렇게 깔끔하긴 하지만 일반 가정집이 느낌이 났을 것 같은데, 어, 요거는 확실히 디자인 포인트가 좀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럼 오늘 이렇게 집 소개해 주셨는데 혹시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으실까요?
제가 생각하는 인테리어 꿀팁은 시공 그 업체를 되게 잘 만난 것 같아요.
네.
제가 뭔가 이렇게 하고자 하는 거를 되게 잘 파악해 주셨고 소통이 되게 잘 됐고 그 다음에 최대한 이제 돈이 좀 적게 들 수 있게 살릴 건 살리자 이렇게 해주신 주의라서 비용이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들진 않았어요.
네. 네. 아, 몇 군데 정도 돌아보셨어요?
저는 세 군데요.
와, 세 군데 안에 그래도 가격이 합리적으로 잘 나왔네요, 그래도.
네. 네네.
그럼 오늘 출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